네, 안녕하세요. 코코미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진짜 진짜 신청이 많았었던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액체괴물 소개를 올리도록 할 거예요. 저는 액체괴물들이 제가 만든 액체괴물의 전부는 아니고요. 제가 진짜 진짜 비추하는 액괴들 몇 개는 빼고 소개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제 총 액괴는 거의 20개가 넘어가는데 이거는 일단 20개 아래쪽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일단 제가 좀 기억력이 나빠서 액괴 이름을 많이 까먹어서 이렇게 하나하나 써놓았고요. 네, 그럼 이해 부탁드려요. 일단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 액괴부터 핑크 젤 액괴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는 필수 마블링 액괴고요. 이 통은 4개에 1,000원으로 다이소에서 팔고 있을 거예요. 4개에 1,000원이었는지 4개에 2,000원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잘 안 나고요. 이거는 필수 마블링 액괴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필수 마블링으로 지은 이유가 이게 약간 주황색하고 이런 이상한 색하고 같이 좋아요, 색깔이. 그리고 마블링도 굉장히 예쁘고 손에도 잘 묻지 않아 제가 엄청나게 사랑하는 액괴고요. 바람풍선 정말 정말 잘 돼요. 제가 가품을 못하는데도 진짜 진짜 잘 되고 진짜 촉감 대박인 액괴입니다. 그렇지만 가품이 또 오래가진 않아요. 그 다음은 드립으로 이름을 지은 액괴인데요. 이 액괴 이름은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액괴예요. 이게 어떻게 따지면 오렌지 마블링 액괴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통에서 매우 잘 떨어지고 마블링 짱이고 표현이 짱이에요. 그리고 얘는 물이 맵이고요. 진짜 마블링이 너무 진하고 바람풍선은 돼요. 근데 생명력이 좀 아쉬운 액괴입니다. 이 액괴도 마찬가지로 손에는 잘 묻지 않고요. 손에 묻는 것 같아도 되게 잘 안 묻는 액괴예요. 그리고 이 액괴는 완전히 손에 묻지 않는 액괴는 아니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예쁜 액괴예요. 그 다음은 이 액괴인데요. 이 액괴는 한 번에 두 개를 만들 수 있는 액괴예요. 일단 이거가 원래 메인 액괴인데 이 액괴 만드는 법은 까먹었는데 이 액괴 만드는 법은 너무 쉬워서 기억하고 있어요. 일단 이 액괴 이름은 쑥떡 액괴고요. 두 개 색상이 비슷하긴 한데 좀 달라요. 얘는 좀 더 초록색 빛깔이 돌고 쟤는 좀 연두색 빛깔이 나고요. 통에서는 잘 떨어지진 않아서 이렇게 흘려서 꺼내야 되고요. 잘 뭉쳐지진 않기 때문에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 액괴도 손에는 묻고요. 손에 묻어요. 근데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좀 비추하는 액괴예요. 여러분들이 안 만드셨으면 좋겠는 액괴, 그런 액괴이고요. 손에 묻는 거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많이 묻어요. 네, 그럼에도 이 액괴를 가지고 있는 이유는 색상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은 이거는 풋사과즙 액괴인데요. 네, 이 액괴는 보여드리자면 이 액괴도 마찬가지로 통에서는 깔끔히 안 떨어지는데 흐르기가 되게 예뻐가지고 이런 식으로 빼놓는 액괴이고요. 그래도 저 쑥떡 액괴보다는 잘 떨어지는 편이에요. 일단 이 액괴는 투명해서 진짜 진짜 예쁘고 투명은 저 아이보다는 좀 많이 덜 묻어요. 그리고 색상이 일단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 액괴는 진짜 그 동사물 같은 걸로 만들 수 있는 3번 액괴가 아니고 진짜 다른 방법으로 만들 수 있는 3번 액괴입니다. 다음은 이 액괴인데요. 이거는 여기는 마이크 액괴고 여기는 후기 액괴예요. 일단 여기는 약간 불투명한 것 같지만 투명한 액괴들이고요. 얘는 일단 포도 마이크 액괴인데 얘는 통에서 무지하게 잘 떨어지고 진짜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. 이거는 제가 방금 손을 씻고 와서 묻는 물이고 제가 손 한번 그냥 물기를 없애볼게요. 손에 이렇게 물기를 없애고 왔고요. 만져볼게요. 이렇게 하나도 안 묻어요. 그리고 진짜 내 액괴도 엄청 귀여워요. 액괴가. 그리고 손에 묻어도 굉장히 잘 떨어지거든요. 만약에 여기 살짝 묻었죠? 이런 걸 살짝 해주면 잘 떨어져요. 그리고 진짜 귀엽죠? 도망갈 수도 있는데 일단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거 진짜 가지고 있는 거는 진짜 top 1인 것 같아요. 그렇고 다음 액괴를 만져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 액괴는 풋사과 마이키 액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통해서 무지하게 잘 떨어지고 흐르기가 좀 엄청나게 귀엽다고 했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손에는 잘 묻지 않고요. 얘는 만드는 법이 진짜 이거는 1분 액괴라고 해도 될 정도 진짜 쉬워요. 준비물이 스컬핑 할 거 이런 것도 필요 없고 거의 그냥 수상해서 만들면 되거든요. 얘는. 그리고 촉감이 일단 대박이에요. 그리고 얘는 조만간 영상 찍어서 만드는 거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손금도 투명이 짱이에요. 그 다음 액괴는 꽃대철 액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얘도 마찬가지로 통해서 되게 잘 떨어지고 흐르기가 짱이에요. 얘는. 진짜 짱이죠? 짱이에요. 느낌이 대박인 액괴예요. 느낌이 대박이고 이거 꽃대철 액괴는 아마 슈아님 주소일 거예요. 그리고 얘는 그 코코의 액괴세상이라는 유튜브 이름에서 영상 올렸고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은 모르시지만 여기 월혈로 잘 스트리밍 들어오시고 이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계정을 두 개를 운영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코코 액괴 중이라고 계정을 만든 지는 얼마 안 됐는데 그 계정에서 두 번째 영상을 올렸어요. 영상 두 개밖에 없긴 하지만 두 개밖에 없긴 하지만 그래도 그 이름으로 영상을 올렸고 한 번씩 참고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받아주었고요. 그럼 이 액괴예요. 이거는 모찌의 마블링 액괴고 이거는 이 액괴를 따라쟁이 액괴예요. 일단 원조부터 보여드리자면 얘는 2층인데 일단 2층부터 보여드리자면 2층이 좀 더 쫀득쫀득해요.
1층이 좀 더 유리유리하고 여기가 더 쫀득쫀득하고 마블링이 더 진해요. 일단 마블링 얘는 진짜 진하고요. 그리고 얘는 제가 액괴 섞기 할 때 절대 안 섞는 액괴예요. 만드는 방법을 까먹어서. 그리고 얘는 지금 만든 지 4달이 넘었는데도 물이 안 가고 잘 살아남아있어요. 그리고 1층도 보여드리자면 이 액괴 얘가 좀 더 뮤답해요. 얘가 좀 더 잘 펴져요. 그래서 얘가 좀 더 잘 펴지고 마블링이 좀 더 열이 잘 나가는 그런 액괴입니다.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은 넷질의 따라쟁이 액괴고요. 얘가 조금 마블링이 좀 많이 진해요. 그리고 색깔이 좀 더 진해요. 마블링 보이시죠? 얘도 마찬가지로 내부는 투명이고 마블링이 일단 대박이고 진짜 좋은 액괴입니다. 얘도 만약에 신청이 많이 들어오면 이 액괴는 만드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신청이 많이 들어오면. 그 다음은 이 액괴인데요. 이거는 원래 번호번호 액괴라고 지으려다가 파란 색상이 많이 들어가서 번호 보카라고 지었고요. 얘는 목공풀이 들어가서 일단 촉감이 대박인 액괴예요. 그렇지만 손에 좀 묻어가지고 많이 가지고 놀진 않아요. 그리고 촉감이 짱이라는 점, 그리고 다 기포도 같이 있어서 저희 액괴는 일단 목공풀 때문에 느낌이 진짜 짱짱한 액괴예요. 그렇지만 손에 좀 묻는 게 좀 단점입니다. 그 다음은 빙봉 탱탱 액괴인데요. 얘는 바로 전에 소개했던 번호 보카랑 되게 비슷한데 얘가 좀 더 뭉같고 손에 좀 더 많이 묻는데 이렇게 통에서 엄청 잘 떨어지고 흐르기 짱! 얘도 마찬가지로 목공풀이 들어가서 느낌이 짱인 액괴입니다. 그렇지만 손에 조금 묻어요. 그 다음은 이 2층 피그 액괴고요. 어머 깜짝이야. 얘는 여기 2층은 그냥 액괴고요. 얘는 분리할 때 그냥 이렇게 뽑는 게 훨씬 쉬워요. 얘는 1층이 그 생모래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하는 게 더 쉽고 얘는 손에 좀 묻어요. 2층이 좀 많이 묻어요. 그리고 1층은 생모래. 생모래인데 생모래도 손에 묻어요. 생모래. 근데 느낌이 너무 좋아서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. 참. 자, 이런 액괴 이고요. 통에서 잘 떨어져요. 느낌이 사각사각 느낌이 좀 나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레몬잼 마블링 액괴인데요. 얘는 좀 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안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통에서 무지하게 깔끔하게 잘 떨어지고 마블링이 짱이에요. 너무 귀엽죠? 너무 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손에 다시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. 일단 액괴를 좀 닦고 만져봐도 그래도 손에 묻어서 좀 그래지긴 한데요. 다시 넣고 뒤에 또 소개하도록 할게요. 다음은 유리 액괴인데 얘는 진짜 투명해요. 그리고 얘는 좀 쫀득쫀득한 느낌이 들고 흐르게 짱, 색깔 짱. 그리고 얘는 약간 탄산이 또 있어요. 어떻게 말해? 탄산 액괴라고 할 수 있죠? 왜냐면 좀 기포가 좀 탄산 같아서 기포 잘 안 되네. 얘도 조금 됐죠? 얘는 soothing 젤을 넣어서 그런지 냄새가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이게 진짜. 그 다음은 얘는 오늘 만든 액괴인데 털 심쿵 액괴예요. 얘는 색깔이 정말 예쁘고 털이 들어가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얘도 털 때문에 그런지 마블링이 좀 있는 것처럼 보이고 통에서는 잘 떨어지지 않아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뚫려서 꺼내야 해요. 얘도 만약에 신청이 들어오면 만들도록 할게요. 손에는 죄송합니다. 얘도 손에 좀 묻긴 한데 그래도 마블링이랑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서 오늘 만들어서 묻는 걸 수도 있어요. 얘는 만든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기포를 안 걷어냈는데도 저절로 다 짜지더라고요. 이거는 슈아님 출처인 핫 레몬 라떼 액괴인데 저는 매장 관심 주유콩 액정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 저는 슈아님과 다르게 2층으로 분리가 되더라고요. 일단 2층 먼저 보여드리면 2층은 약간 이런 분리가 좀 어렵네요. 왜냐면 어제 액괴 소개를 했다가 그거 망쳐갖고 다시 있는 거거든요. 난 얘는 진짜 탱글탱글해요. 진짜 탱글탱글 완전 짱이고 그렇지만 손에 이게 이렇게 액괴가 좀 묻어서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느낌이 너무 좋아서 버릴 수가 없어요. 네, 그래서 엄청 놓고 있는 액괴고요. 출렁거림 진짜 뱃살 같아. 가오나시 뱃살 같아요. <laughs> 어쨌든 이런 액괴가 있습니다. 일단 마지막 액괴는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온 액괴 중에 진짜 top 1 액괴입니다. 이거는 하늘 마블링 액괴이고요. 이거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통에서 일단 떨어지는 것부터 1이고 그 다음에 마블링이 일단 짱이에요. 오픈도 되고 통명이 끈적이고 일단 마블링부터 짱. 진짜 짱이죠. 근데 만드는 법을 까먹어서 지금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지금 계속 방법을 여러 방법을 시도해보고 있는데 계속 실패하고 있는 액괴예요. 그래서 요즘 더 불안한 느낌이에요. 그렇지만 손에 마블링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다시 넣어주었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액괴괴물 소개 영상을 찍어보았는데 진짜 진짜 많이 서툴렀었죠? <laughs> 여러분들이 보기 좀 힘드셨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